우리 매번 연습장에 가서 연습을 할 수는 없습니다. 틈틈이 집에서 연습을 할 수 있게끔 오늘은 집에서 백스윙하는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백스윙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손을 많이 또는 손을 뒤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어깨 회전을 많이 하냐, 즉 백스윙을 할 때 내 등이 얼만큼 꼬이느냐, 이게 포인트인데, 이 부분은 내가 연습을 한다라고 해서 좋아지는 부분도 있지만 유연성이 가장 큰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려면 우리는 연습도 연습이지만 등의 이 가동 범위를 늘려주셔야 돼요. 가동 범위를 늘리기 위해서 운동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운동 방법으로는 내 명치 앞에 손을 쭉 뻗어 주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우리는 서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 오른쪽으로 회전을 할 때 이 골반이 틀어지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앉아 있었을 때 골반을 고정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앉은 상태에서 명치 앞쪽으로 손을 뻗어 주실게요. 이 상태에서 손이 회전을 해준다 보다는 손은 명치 앞에를 지켜준 상태에서 어깨 회전을 한다. 손은 명치 앞에 있는 상태에서 어깨가 회전을 해준다. 이때 포인트는 이 오른팔이 접히시면 절대로 안 되십니다. 손은 명치 앞에서 회전을 해준다. 이때 시선은 가운데를 보면 가장 좋습니다. 두 번째 방법으로는 집에 수건들이 있으실 거예요. 이 수건을 왼쪽 어깨 쪽으로 한 바퀴 감아 주실게요. 왼쪽 어깨 쪽으로 한 바퀴 감아 주신 다음에 수건을 오른쪽으로 쭉 당겨 주세요. 감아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쭉 당겨준다. 이때 시선 동일하게 가운데. 이 오른손의 힘으로 자꾸 등을 늘려주는 이러한 유연성을 길러주셔야만 우리 백스윙을 했을 때 조금 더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회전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이러한 형태로 첫 번째 운동, 두 번째 운동을 해주신 다음에 우리가 간단하게 짧은 클럽이나 아니면 이런 연습기구를 가지고 한번 백스윙을 만들어 보세요. 이때 포인트는 하체는 우리 의자와 앉아 있다는 느낌으로 앉아 있는 상태에서 어깨 회전. 손으로 드는 게 아니라 이 어깨로 인해서 손을 쭉 뻗어준다. 백스윙 했을 때도 당연히 내 손은 명치 앞에 있어 주셔야 됩니다. 첫 번째 운동, 두 번째 운동 해주시고 즐거운 골프를 만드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